안녕하세요. 컬러로 사람의 내외면의 이미지를 연구하는 블레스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 컬러로 발표된 비바마젠타 컬러에 대한 스토리와 활용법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 되면 기다려지는 발표가 있죠. 바로 팬톤사에서 발표하는 다음 해를 대표할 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선정된 컬러는 바로 비바마젠타 컬러인데요. 이렇게 선정된 색은 전 세계의 예술, 디자인, 건축, 광고, 패션, 화장품, 스포츠 등 전반적인 산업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팬톤 연구소에서는 미래시장 조사, 빅데이터 분석, 타당성 분석 이 삼 단계에 걸쳐 다양한 분야의 문화적 현상을 조사하는데요. 이를 시대의 정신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년 Ultimate Gray와 Illuminating으로 위로를, 이십이 년 색채 역사 최초로 새로운 색을 발표하면서 혁신과 변화의 메시지를, 이십삼 년 팬데믹 장기화로 침체된 경제 속에서 불안한 시대 극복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따뜻하면서도 차가운 균형을 이루는 비바 마젠타는 변칙적인 시기에 용기 있고 겁없으며 새로운 내러티브를 만드는 패기 있는 색으로 설명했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휩쓴 불확실성을 거쳐 세계의 회복 및 일어서려는 가운데 안심, 신뢰, 연결을 나타냅니다. 팬톤 컬러 연구소의 리트리스 아이즈만은 팬톤 일구일칠오공 비바 마젠타의 컬러가 자연의 힘을 불러일으키면서 정신을 자극하고 내면의 힘을 기르는 데 도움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비바 마젠타는 레드에 cool pink, 연청색을 믹스하여 만들어지는 컬러입니다. cool tone 컬러들로 조색되다 보니 warm tone보다는 cool tone에게 조금 더 잘 어울릴 텐데요. 하지만 warm tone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바 마젠타에 인접한 색으로 얼마든지 연출 가능합니다. 비바마젠타 컬러와 함께 배색했을 때 어울리는 컬러로는 blue gray, light pink와 같은 neutral tone을 제시했는데요. 비바마젠타 컬러는 높은 채도와 중간 정도의 명도의 차가운 컬러이기 때문에 고명도와 부드러운 탁색의 컬러가 어울리는 분들은 하의 혹은 소품으로 스타일링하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높은 채도와 중명도의 컬러가 잘 어울리는 분들이라면 상의와 lip 컬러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배색 방법으로는 톤 다운된 탁색의 핑크, 블루, 베이지 계열을 활용하거나 보색 대비의 방법으로 화려함을 강조할 수 있고요. 실패 없는 방법으로는 그레이, 블랙, 화이트를 코디하여 트렌드 컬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베르사체, 발렌시아가, 보테가 베네타, 클로에, 샤넬, 로에베, 지방시 등 패션 업계에서는 비바 마젠타의 색상의 룩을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엘지전자 생활가전과 금융업계에서도 비바마젠타 컬러를 입힌 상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 컬러 이야기와 활용 안내에 대하여 간략하게 안내해 드렸는데요. 퍼스널 컬러 사계절 타입별 활용법도 준비하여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